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저는 강진아입니다. 저희 동네 한 바퀴 선사 올리게요. 오늘은요, 아산 이순신 체육관에서 우리 아산 대표 우리 우리은행 농구단하고 다른 분하고 오늘 대명승부전을 합니다. 한판 승부. 자, 줄 서 있죠? 3만 관중 꽉 차요. 좀 있으면 그냥. 뚜뚜뚜뚜뚜뚜뚜뚜. Let's go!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야, 여기 있잖아요. 우리 여자분들. 여자 농구단이 알아줘요. 유명한데요. 여러분, 오늘 100대 50으로 반드시 이길 거라고 봅니다, 저는. 제가 농구에 관심이 많거든요. 예? 제 매니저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화이팅! 우리은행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아산 대표 우리 우리은행 농구선수 소개합니다. 여섯 분이죠? 박수와 함성! 소리 질러! 야! 여기 이분들이에요. 얼굴도 다 이쁘네. 야, 화이팅! 당신이 있어 내가 행복한 거야. 오늘 반드시 이길 바라겠습니다. 충성! 화이팅! 자, 가요, 가요. 자, 빨리빨리 오세요. 빨리빨리. 쭉쭉쭉쭉쭉. 자, 쭉쭉쭉쭉쭉쭉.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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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이거 바꿔오셔야 돼요, 밑에서.
에헤. <laughs> 화이팅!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여기요, 이순신 아산 돈 많아요. 저 보세요. 체육관도요, 새로 다 졌어요. 종합운동장부터 해가지고, 야, 야구장도 하나 지으면 좋겠는데. 아, 자, 이순신 체육관입니다. 자, 전 국민 시청자 여러분 보세요. 3만 관중 꽉 찼지? 난리 나는 거야, 이거 어서 봐, 이거! 자, 오산시 우리은행 화이팅! 충성! 화이팅! 자, 잠시 후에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진아였습니다.